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숑이입니다. 오늘은 운동헤어 준비했고요. 보통 이렇게 하나로 모아서 묶어주잖아요. 그럼, 그럼 이렇게 조금 시간 지나면 좀 이렇게 내려오죠. 그래서 오늘은 짱짱한 느낌으로 흘러내리지 않는 운동헤어 준비했어요. 시작해 볼게요. 머리 반으로 나눠줄게요. 반으로 나눠주시는데 이때 고무줄로 하셔도 되고 머리끈으로 하셔도 돼요. 숱 많으신 분들은 고무줄 두 개 겹쳐서 묶어주셔도 되고 아니면 머리끈으로 묶어주셔도 돼요. 근데 오늘은 머리끈 두 개 이용할 거라서 너무 두꺼워지니까 저는 위쪽은 고무줄 이용해서 묶어줄 거고요. 고무줄로 묶어줄게요. 오늘은 운동 헤어라서 모양보다는 좀 약간 흘러내리지 않고 짱짱한 느낌으로 한번 묶어볼게요. 밑에 머리는 머리끈으로 위로 가져와서 머리 그대로 묶어줄게요. 이렇게 묶어주시면 진짜 흘러내리지 않고 짱짱한 느낌으로 머리 묶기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묶어보세요. 이제 저는 모양 더 만들어 볼게요. 이 상태에서 그냥 포니테일 느낌으로 그냥 묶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고무줄이나 머리끈으로 묶어주시면 돼요. 머리끈으로 아니면 고무줄로 묶어주시면 되는데 고무줄이 아무래도 끝부분이니까 편하겠죠. 머리 묶는 위치는 머리 길이에 따라서 달라지지만 머리 긴 분들도 좀 짧게 묶어주셔도 되고 이거는 본인 스타일로 해주시면 돼요. 가운데 공간 사이에 머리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오른쪽, 오른쪽부터 해주신 다음 공간 사이에 머리 넣어주신 다음에 왼쪽 넣어주시면 되는데 이 상태로 마무리 해주시면 되고요. 아니면 머리 긴 분들은 위쪽 한 번만 넣어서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번씩 전체적으로 한 번씩 꾹꾹 눌러서 마무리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운동하면 좀 편하겠죠? 어, 이런 긴 머리 분들은 이런 식으로도 방법이 있으니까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이 방법 이용해서 한번 똥머리 느낌으로 한번 해볼게요. 머리 그대로 머리 길이에 따라서 한 바퀴나 두 바퀴 돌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머리끈으로 그냥 묶어주시면 끝이에요. 끝 머리는 꼭 풀리지 않게 잡고 계신 상태에서 묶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그대로 묶어서 이렇게 묶은 다음에 이렇게 운동헤어 하셔도 괜찮을 것 같죠? 그래서 두 번째 머리 마음에 안 드시면 요 세 번째 머리를 한번 묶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응용해서 예쁘게 묶어보세요.
네 번째 머리도 머리 반으로 나눠서 위에 머리 반으로 나눠서 묶은 상태에서 밑에 머리 그대로 하나로 모아서 묶어줄게요. 그래서 앞으로 저는 어쨌든 운동 헤어는 이렇게 처지지 않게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반으로 나눠서 아마 거의 묶는 신으로, 식으로 진행해서 모양만 바뀔 것 같아요. 그래서 머리 고무줄로 묶어주시면 되는데 머리 층 끝나는 부분을 이렇게 묶어주시면 돼요. 양쪽에서 손가락 넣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접어주면서 돌려주시면 되는데 끝부분 돌려주시면 되는데 이때 왼쪽 부분을 더 많이 돌려주셔도 돼요. 오른쪽 부분은 손가락 두 개 정도 들어갈 정도로 공간 만들어서 왼쪽 머리 그대로 잡아서 빼주시면 돼요. 이제 머리 그대로 잡고 계신 상태에서 남은 머리 길이에 따라서 돌려주시면 돼요. 한 바퀴나 두 바퀴 돌려서 이렇게 손으로 꼭 누르고 계세요. 그대로 위쪽 잡고 있던 공간 사이에 뾰족한 걸로 뭐 젓가락이든 뭐 어떤 거든 비녀도 괜찮고요. 이렇게 고정해 주시면 돼요. 고정해서 위쪽 부분만 너무 빠지지 않게 너무 안쪽으로 깊숙이 넣으면 머리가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위쪽 부분은 좀 만약에 비녀라면 조금 더 여유 있게 남겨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헤어는 전체적으로 좀 처지지 않고 간단한 방법으로 해봤고요. 응용해서 저보다 더 예쁘게 묶어보세요.